안녕하세요, 정진수입니다. 이렇게 좋은 행사에 저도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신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야, 우리 편승엽 선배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이 자그마한 희생이 큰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뒤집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없습니다. 얼음 가지고 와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얼음이 준비됐습니다.
아이고, 부어주는 건 내가 합시다.
뭐예요? 아, 아까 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안, 난 좀 오래 느끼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 오래 느끼라고 천천히
아,
삼십 분에 걸쳐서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우! 아직도 뭐하네! 아우! 아우! 어, 잠깐만!
마, 마무리, 마무리.
어. 아! 아!
수고했습니다.
아우! 아, 아우! 머리가, 아우! 머리가 진짜 얼음이 돼도 다 느낌이에요. 아, 아, 그래도 아, 정말 이게 참여하고 나니까 이렇게 개운하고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작은 참여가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추워. 아우, 불 떼줘, 불 떼줘, 불 떼줘.